네, 안녕하세요. 라이프단열 안 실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있는 성당 단열공사 현장에 왔어요. 어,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작업 중에 있는데 저희는 이 해당 건물 외기에 면하는 구간들 단열 보완 작업하러 왔고요. 지난주에는 청주에 있는 또 성당 관련 건물, 금주에는 수원에 있는 성당 관련 건물, 그 라이프 단열이 성당 관련 건물 공사를 좀 상당히 많이 하고 의뢰도 많이 들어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아래 외기 면하는 부분, 지붕의 외기 면하는 부분이고요. 수원에서 상당히 오래된 어, 건물이고 역사가 깊은 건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건물 단열 성능과 냉방 성능 개선 차원에서 이 작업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 실장입니다. 지금 작업 한 시간 정도 경과했고 장비차 두 대를 성지 마당에 잘 세웠고요. 이 호스를 통해서 이제 장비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장비차에서 토출된 액이 이 호스를 싸서 이렇게 올라오면 저희는 삼 층의 외기에 면한 이 천정부 아래와 이 꼭대기 최상층 사 층 천정에 면하는 구간 어, 단열재 작업을 하러 온 거고요. 지금 과거에 지어질 당시 비드법 단열재로 백 티 정도 붙어 있는데 수명이 많이 다했고 이런 천정 슬라브 보들이 많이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기존 단열재 덧방과 슬라브 보를 감싸는 작업이 진행되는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런 슬라브 보도 옛날에는 감싸지 않았어요. 콘크리트가 이렇게 두꺼우면 단열이 된다고 생각을 했지만 실상 콘크리트는 열 전도율이 빠르기 때문에 단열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음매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프레이폼 공법으로 일체화신, 일체화시켜서 단열을 하시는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사 층 최상층에 면하는 구간들 작업 구간이고요. 내려가시면 삼 층 외기에 면하는 구간 작업을 보실 수 있는데요. 삼 층에도 옥상 하부 외기에 면하는 구간 지금 작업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단열재가 붙어 있는 곳이 외기에 면하는 곳이고 단열재가 붙어 있지 않은 곳이 단열재가 없는 구간입니다. 지금 요런 구간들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